아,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한국교통대학교 전기공학과 이원석 교수님 연구실 소속 연구생 김선엽입니다. 우선 연구개발의 필요성부터 소개를 해드리고 자세한 내용과 기대 효과까지 목차에 기재된 순서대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재작년부터 시작된 코로나십구 바이러스와 같은 신감염병의 등장 때문에 국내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국민들의 이제 건강에 대한 관심도가 증가되었는데, 이 때문에 이제 웨어러블 기기 등을 이용한 퍼스널 헬스케어 시장 또한 규모가 확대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에 따라서 면역력에 대한 관심 또한 증가되고 있는데, 특히 비타민 D 같은 경우에는 코로나십구 바이러스 예방에 효과적이라는 연구 결과가 지속적으로 발표됨에 따라서 더욱 주목을 받고 있는 중입니다. 비타민 D 같은 경우에는 어, 신체 구성 물질 중에 영양 물질 중에 한 종류로서 결핍 시에는 골다공증, 암, 당뇨병, 고혈압, 그 염증성 장질환인 크론병과 같은 병들을 야기하므로 체내 적정량 유지가 필수적인데, 국민건강영양조사 자료나 뉴스에서 발표한 자료들을 보시면 대한민국 국민들의 비타민 D 농도가 현저하게 낮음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체내 비타민 D 농도를 측정하는 것이 매우 중요한데, 현재까지 출시된 비타민 D 체외진단 키트 제품들을 보시게 되면 국외 기술이 적용된 것이 대다수이고, 그리고 비싼 가격과 장시간 측정, 그리고 전문 측정 장비들의 필요 등으로 일반인들이 사용하기에는 어려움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따라서 저희 연구팀에서는 전기화학 방식을 적용해서 고민감도와 고속 검출이 가능하고 소형화가 가능한 비타민 D 검출 키트를 제작하기로 하였습니다. 그리고 이 차원 소재 표면 처리 기법을 이용해서 안정성을 높이고 정확성 모두 우수한 그런 키트를 개발하고자 하였습니다. 상세 목표는 다음과 같습니다. 일단 전기화학 방식을 적용했으므로 소형화가 목표였고, 최소 십 마이크로리터 이하의 샘플로 비타민 디 쓰리를 십에서 백 나노그램 per 밀리리터 범위 내에서 검출이 가능한 바이오센서 키트를 제작하기로 했고, 그다음에 향후 모바일 기기로 응용 가능성 또한 고려하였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기존에 상용화된 비타민 디 쓰리 검출 키트 같은 경우에는 장시간이 소요되고 비용이 높으며 고가의 장비를 사용하고 또 이를 운영하는 전문 인력 등의 필요 등으로 일반인들이 접근하기엔 쉽지가 않은데, 저희는 이제 전기화학적 방식의 키트를 개발하고 또 이에 따라서 전기화학적 방식의 국내 원천 기술을 개발하는 것도 목표로 삼았습니다.
지금 보시는 사진이 방금까지 말씀드린 기존에 상용화된 고가의 전문 측정 장비입니다. 이에 비해서 전기화학적 키트가 훨씬 소형화가 되어 있고 사용하기에 간편하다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으며, 그다음 일반인들에게 접근, 접근성을 높여서 나중에는 개인 혹은 중소형 병원에서까지 비타민 D 정보를 모니터링 가능하게 하는 것도 목표 중에 하나입니다. 다음 연구 추진 체계는 다음과 같습니다. 저희 연구팀은 한국교통대학교 소속의 이원석 교수님을 중심으로 총 다섯 명의 연구원이 주관 연구기관으로서 참여하였으며, 협력 연구기관으로는 주두성코리아가 저희 연구를 도와주게 되었습니다. 그 연구 추진 일정은 다음과 같습니다. 그리고 세부 연구 개발 내용에 대해 말씀드리기 전에 전기화학 표지자에 대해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전기화학적 검출 방식으로는 크게 두 가지 방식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전극 표면에 타겟 물질이 직접적으로 달라붙어서 저항값의 변화량을 이용하여 측정하는 방식과, 두 번째는 대상 물질의 산화환원 반응을 통해 방출된 전자로 전류의 변화량을 이용하여 대상 물질을 측정하는 방식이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가 목표 물질로 삼은 비타민 디쓰리 같은 경우에는 크기가 매우 작기 때문에 첫 번째 방식인 저, 저항의 변화량만으로는 측정하기가 어렵고, 두 번째 방식인 산화환원 방식도 비타민 디쓰리는 전자를 방출하지 않기 때문에 어려움이 있습니다. 따라서 저희는 비타민 디쓰리 검출용 전기화학 표지자를 따로 설계해서 표지자를 비타민 디쓰리에 결합시켜서 전자를 방출하게 하여 전류의 변화량으로 목표 대상을 측정하는 방식을 고안해냈습니다. 비타민 디쓰리 검출용 전기화학 표지자는 ferrocene 원 투 포 triazoline 쓰리 파이브 dione이라고 불리며 줄여서 에프티에이디라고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새로운 전기화학 표지자 개발을 통해서 국내 원천 기술을 확보하게 되었습니다. 에프티에이디 합성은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두 가지 합성물을 혼합하여 제작하게 되는데, 그 두 가지 물질은 화면에 표시된 바와 같이 원 에톡시 carbonyl 포 ferrocene semicarbazide랑 포 ferrocene 원 투 포 triazolidine 쓰리 파이브 dione 합성물입니다. 다음으로는 소재 표면 처리 기술입니다. 방금 전류의 변화량으로 비타민 디쓰리 검출을 한다고 말씀드렸는데, 전류의 변화량을 좀 더 효과적으로 검출해내기 위해서는 전극 표면의 전도성이 높아질 필요가 있기 때문에 저희는 이 차원 나노 소재 중에서도 그래핀을 이용하여 전극의 표면, 표면의 전도성을 높이고자 하였습니다. 저희는 일반 그래핀에 구십팔 퍼센트의 황산, 질산화 나트륨, 과망간산 칼륨, 그리고 삼십 퍼센트의 과산화수소 용액을 혼합하여 구십팔 도씨까지 가열시킨 다음에 초음파 분해와 원심분리를 이용하여 산화된 그래핀을 얻어내었습니다. 그리고 산화된 그래핀에는 오십 퍼센트의 엔 투 에이치 포와 물을 혼합하여 백 도씨에서 네 시간 가열시키고 이를 통해서 환원된 그래핀을 얻어냈으며, 환원된 그래핀의 마지막으로 오십 퍼센트의 수산화 나트륨과 화면에 기재된 물질들을 혼합하여 팔십 도씨에서 두 시간 가열한 결과 최종적으로 표면 처리된 그래핀을 얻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표면 처리된 그래핀의 전도성을 측정해보기 위해서 바이오센서 키트 전극을 직접 제작했는데, 전극은 screen printed 전극을 이용했고 방금 제작한 표면 처리된 그래핀을 드랍 캐스팅 방식으로 전극 위에 증착시켜서 총 여섯 개의 샘플을 만들었습니다. 육십 도씨에서 열두 시간 베이킹을 하여 만들어냈고, 그리고 저희 연구실이 보유하고 있는 potentiostat이라는 장비를 이용해서 전극의 전도성을 순환 전류 전압법, 즉 씨브이로 측정을 하게 되었습니다. 측정 그래프는 좌측 하단에 있는 그래프이며 여기서 약 영 점 이 볼트에서 백 마이크로암페어 수준의 피크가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 피크 부분만 따로 분석을 하여 오른쪽 그래프로 나타내었는데, 파란색 그래프가 그래핀 증착 전의 전도성이고 빨간색 그래프가 그래핀 증착 후의 전도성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를 통해서 그래핀 증착 후가 전보다 약 십오 퍼센트 이상의 전도성 향상을 이루어냈다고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금 나노 입자를 이용한 실험도 진행을 하였는데, 그래핀으로 실험한 결과가 더욱 우수했기 때문에 금 나노 입자의 결과값은 따로 첨부를 하진 않았습니다. 다음으로는 aptamer 개발입니다. aptamer에 대해 간단히 설명드리기 위해 우측에 그림을 첨부하였는데, 우측 그림에 표시된 초록색 동그란 원이 비타민 디 쓰리입니다. 그리고 비타민 디 쓰리 위에 있는 작은 원이 아까 말씀드린 전기화학 표지자이고, 이 둘의 결합물을 밑에 노란색 전극과 이어주는 역할을 하는 부분이 aptamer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aptamer는 기존에 발표된 참고 문헌을 통해서 제작을 했으며 그 구조는 아래와 같이 제작하였습니다. 그리고 최종 aptamer 농도는 약 오 마이크로몰이고 aptamer 증착 시간은 약 육십여 분간 진행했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말씀드린 aptamer, 에프티에이디, 그래핀을 모두 적용한 검출 키트의 성능을 측정하고자 이, 키, 이 전극 키트에 십오에서 이백오십 나노그램 per 밀리리터의 비타민 디 쓰리를 노출시켜서 민감도를 평가해봤습니다. 그 결과값은 왼쪽의 그래프와 같은데, 그래프 A를 보시면 약 영 점 이 볼트에서 특이적 피크가 발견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 피크를 통해서 비타민 디쓰리가 성공적으로 검출되었다고 확인할 수 있으며, 이 피크만 따로 분석한 것이 오른쪽의 그, 그래프 B인데, 이를 통해서 비타민 디쓰리의 농도가 높아질수록 전류의 변화량도 높게 나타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비타민 디쓰리와 비슷한 구조를 가진 비타민 디투부터 비타민 A, C, E 등 다른 비타민들을 함께 노출시켜 보았는데, 이 그래프 C를 통해서 저희가 제작한 검출 키트는 비타민 디쓰리에서 높은 선택도를 보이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해당 키트를 혈액 샘플로 통해서 실험도 진행해 보았습니다. 원래는 전혈을 이용한 실험을 하려고 했는데 아이디알 인증 등을 받는 등 과정이 까다롭기 때문에 우선 혈구세포를 제거한 혈청 샘플로 해당 키트에 대해 실험을 진행했습니다. 좌측에 있는 그래프에서 plasma 일, 이, 삼라고 표시된 부분이 혈청 샘플이며, 이 혈청 샘플들은 비타민 디쓰리 농도를 오십 나노그램 per 밀리리터로 모두 동일하게 설정하였습니다. 그리고 측정을 해본 결과 약 영 점 이 볼트에서 영 점 사 볼트 사이에 피크가 나타난 것을 확인하실 수 있는데, 이를 통해서 혈청 샘플에서도 비타민 디쓰리가 성공적으로 검출되었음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는 휴대용 전기화학 장비를 활용한 테스트 사진입니다. 저희가 제작한 키트를 휴대용 전기화학 장비를 이용하여 모바일 기기로 측정하는 과정을 촬영한 사진인데, 이를 통해서 모바일 기기로의 적용 가능성도 확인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기대 효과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저희가 개발한 비타민 디쓰리 검출용 바이오센서 키트는 기존에 상용화된 장비들보다 소형화가 가능하고 빠른 검출 시간과 저렴한 가격 등 여러 장점을 보유하고 있으므로 일반인들로의 사용이 확대될 수 있고, 이를 통해서 퍼스널 헬스케어의 활용 가능성도 높아지고 비타민 디쓰리 검출뿐만 아니라 전반적인 바이오센서 분야의 산업을 확장시킬 수 있다는 데 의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해당 개발을 통해 국내 원천 기술을 확보하게 되면서 대량 생산이 가능해지면 단가가 더욱 낮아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예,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